반갑습니다. 진화신경외과 원장 최진화입니다. 명덕 주민 여러분, 안녕하세요. 코로나십구 릴레이에 참여하게 돼 영광으로 생각합니다. 요즘 우리 마을에도 확진자가 발생하고 많이 걱정이 되지만 서로 방역수칙을 잘 지키고 조심하여 잘 극복해 나갔으면 합니다. 지금 환경을 받아들이고 마음을 열고 행복했으면 합니다. 명덕마을 화이팅! 마음을 열면 행복이 들어옵니다. 명덕마을 힘내시다! 다음 코로나십구 릴레이는 서부동 도시재생 유튜브를 제작하시는 김미숙님을 추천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